네, 사주 해설합니다. 신미년에 태어나서 정유월주, 계유일주, 시는 몰라서 못 적었습니다. 계수일주가 유월에 유날에 태어났는데 아, 이분은 건명 남자입니다. 요즘에 대단히 유명한 사람인데 신천지 교회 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만희 씨입니다. 구십 살로 나오는데 어, 대장 나이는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갑니다만은 이제 인터넷 생년월일을 기준해서 하면은 어, 지금이 이제 무자 대운이니까 많이 나빠요. 그 이제 문세에 흉이 있다, 건강이 문제다. 아, 또 올해 아, 경자년, 경자년 이십 년이 에, 문세에 흉이 있다, 우울증, 어, 실직한다, 이별한다, 어, 근심 걱정이 많다, 사업가는 망한다, 송사 관재수가 있다, 어, 자살할 수가 있고 의욕이 상실하고 사망할 수도 있다. 어, 그만치 올해 어, 경자 신축이 많이 나쁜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이 여러 가지 문제가 이분이 또 천옥사를 가지고 태어나서 천옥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옥자가 감옥옥자니까 감옥옥자라고도 하고 지옥옥자라도 하는데 감옥에 가기 쉬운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분이 운이 나쁘니까 이런 요즘에 힘드는 것 같은데 항상 좋을 수는 없고 이분이 보니까 전반전 인생 전반전 많이 좋았습니다. 사십 대 좀 주춤했다가 오십 대 육십 대도 좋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일이 뜻대로 잘 됐던 것 같은데 그러나 이제 큰 문제죠. 오늘 인터넷 보니까 현금 백이십억을 내놨다고 그러는데 한 천이백억 내놔야죠. 그, 그 언론을 보면은 많게는 일조 원이 넘는다. 적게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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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억, 육천억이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백이십억이 많이 적은 편이고 전부 다 지 돈도 아니고 다 사치했던 돈, 사기쳐가지고 번 돈을 많이 내놔야 되는데 지금 치료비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시, 신뢰도가 떨어지고 대, 대세계에서 망신당하고 있으니까 그런 데까지 계산하면은 백이십억 말도 안 되는데 어쨌든 조사받고 그 대가를 충분히 치러야 되는데 이런 사람이 올해 운이 의혹상실, 사망, 자살, 건강이 문제다 그러는데 절대적으로 올해 운이 좀 나빠요. 이게 대운도 나쁘고 경자 신축 올해 내년이 다 나쁜 거예요. 운이 나쁘게 간다. 이 사람도 좋을 때는 다 끝났다.
예, 좋을 때는 다 끝나서 어, 고생할 일 한 겨울만 남았다는 거예요. 예, 천옥살 있으니까 감옥 가기도 쉬운데 언제 극노인이라서 아마 감옥은 안 갈 것 같은 생각도 들어가는데, 언제 나이가 많으면은 또 판사도 그걸 감안하고 어, 그냥 재판만 받는 건데, 아, 여론으로 봐서는 구속이 돼야 되겠죠. 어, 또 유병언 같이 도망갈란지 나이가 언제 많으니까 도망가도 못할 텐데, 예, 참말로 요즘에 교인들이 문제고 이단아 교인이 문제고 사이비 종교가 문제예요. 어, 그래서 문제인데 운이 그만치 나쁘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럼 이제 다른 쪽 학문으로 봤더니, 다른 쪽으로 학문으로 봤더니 지금 이달이 음력으로 어, 이, 이월 달입니다. 그래서 일월 달, 이월 달이 이 사람이 많이 나빠요. 일월 달은 안, 안정이 안 된다. 어, 심적이 괴롭다, 갈등이 있다, 병원 신세를 진다, 어, 건강이 나쁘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삼월 달은 더 나쁩니다. 지면 이달은 뜻하지 않는 일이 생긴다. 에, 정서가 불안하고 심적인 갈등이 크다. 건강이 문제고 어, 자살하고 우울증이 생긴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월달, 이월달이 몹시 나쁜 달에 접어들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여러 가지로 어, 운세가 나쁘니까 지금 힘들게 하는 것 같고, 어쨌든 국민들 피해가 너무나도 크니까 국가전 신용도까지 다 떨어져서 문제고, 이분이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그 생각이 안 나다가 어, 지금 한번 또 지인께서 또 한번 봐달라고 그래서 한번 체크해 봤더니 이렇게 운까지 나쁘게 가네요. 그러니까 이것이 사주가 확실한 건 몰라요. 인터넷에 나오는 생년월일로 했기 때문에 이걸로 본다면 많이 나쁜 거예요. 이걸로 본다면은 감옥 가기 쉬운 사주다. 그래도 그동안의 운세가 대체로 받쳐주었다. 근데 지금 운은 한 겨울로 접어들어서 춥다, 힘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물로 태어났는데 유월 달에 유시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참말로 이제 문제가 되는 사람인데, 사회적인 이 사람 때문에 지금 엠비씨 옛날에 보도 피디수첩 같은 거 여러 번 나왔었는데, 거기 보면은 어, 아내 뺏기고 어, 딸 뺏기고 여자들이 많이 거기 포섭이 돼가지고 당해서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뭐 변호사들이 백 명이 넘으니 뭐 도망가면 체포조가 있니. 그래서 들어가서 자기 하-, 마음대로 못하는 그런 인물인데, 그런 교회가 무서운 교회가 신천지입니다. 아, 요즘에 심지어, 어, 야당 한국당하고도 뭐 관계가 돼 있니, 박근혜 시계가 나왔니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는데, 어쨌든 자기가 할 것은 현금 있으면 최대한도로 많이 내놔서 베풀어야 되고, 어, 그만치 머릿속에서 사과를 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죠. 자기가 죄값을 또 받아야 되죠. 근데 에, 검찰총장이 아직까지는 그 뭐 압수수색도 안 하고, 어, 별로 뭐 하는 것 같지가 않아서 문제가 돼요. 그래서, 어, 좋은 운은 다 같다. 아, 사오미 삼십 년이 좋았고 인묘진도 좋아서, 어, 그렇게 많이 성장했던 것 같은데, 에, 정말로, 어, 큰 문제가 되는 사회적인 문제예요. 이제 나이가 구십이 됐으니, 에, 참 세상 떠날 일도 얼마 안 남았을 텐데 떳떳하게 깨끗하게, 에, 최선을 다해서 내놔야 되죠. 어, 참 문제인데, 예, 교회가 너무 커서 문제고, 어, 아이고 참 답답한 사람. 운세가 이렇게 나쁘면 뭐든지 꼬이는 겁니다. 우선 자기 건강이 문제가 돼요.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문서가 문제다, 건강이 문제다, 우울증이 문제다, 자살할 수가 있다. 아, 귀신이 잡아간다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 삼자는 귀신이라서, 어, 잡아갈 수가 있어요. 사기, 배신, 이별, 건강, 사고, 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문제가 참말로 많아서 이제 지켜볼 텐데 이제 수사 선상에 올렸으니까 이제 수사 받고 재판 받고 이제 그래야 되겠습니다. 예, 생각이 나서 이만희 신천교 교주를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